구독. 어제 만난 친구가 어, 너 노잼이야 친구. 그 친구거든요. 일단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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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몰랐으면 좋았었겠지만 그 친구의 유튜브 알고리즘에 공팔이파가 뜬 이상 친구에게 저의 정체가 설백임을 <laughs> 들킬 수밖에 없었던. <laughs> 아, 아 들켰어. <laughs> 어떻게 딱 하필 걔 유튜브 쇼츠에 공팔이파가 뜰 수 있어. 아 진짜 어지럽다. 아 진짜 얼굴이 화끈거려. 진짜 죽어버리고 싶었어요 옆에서 진짜. 아 그래서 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걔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, 야 근데 사람들은 네 방송을 왜 봐? <laughs> 그러는 거야. 너 뭐 게임 잘하냐? 이러는데 어? 아니 나 게임 잘하진 않지. 어, 못하지. 야 그러면 왜 봐? 아 답답해서 못 보겠다 그러는 거야. <laughs> 아 재미도 없고 게임도 못하는데 왜 보지? <laughs> 아 그치? 친구니까 그런 말 해도 되지. 근데 스스가 그런 말 한다? 상처. 친구가 그런 말 한다? 개웃김.
자 따라해보자. 돌핀, 한복, 죽고 맞고야, 햄버거, 자가진단 키트, 키타산.
나가 나가 손 들고 서 있어. 아 근데 어, 내가 워낙 싫어하는 거 아니까 그 친구도 막, 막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대. 근데 지 나오는 것만 봤대. <laughs> 걔가 나한테 야 너 방송에서 나 얼마나 많이 팔아먹었냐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친구가 막 엄청 많은 편은 아니니까 주로 이야기한 사람이 칠친 중에 두 명밖에 없잖아, 내 방송에서 얘기하는 건. 뭐 내 얘기 막 그렇게 많이 안 했어. 그냥 너랑 나랑 사이에서 뭐 있었던 일들만 얘기했지 뭐 했는데 <laughs> 야 너 왜 나의 의사와 관련 없이 모밍아웃 너 맘대로 해버리냐고. <laughs> 모밍아웃 강제 당해서 본인 싫대. 아 너 그거 신경 쓰고 있었냐? 아 미안하다 야. <laughs> 구독해줘. 하고 막 유튜브 이런 얘기 하다가 막 여행 유튜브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 내가 그 얘기 했거든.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트위치 생방송 유튜브 이쪽으로 그냥 안 된다 싶으면은 여행 유튜브 하고 싶다고 했더니 걔가 되게 놀라면서 야 여행 유튜버가 하고 싶다고? 와 근데 사람들은 다 여행 유튜버 재밌겠다고 하던데 아 난 너무 힘들어 보이던데 막 그러는 거야. 근데 물론 이제 틀린 말은 아니지. 엄 힘들지. 여행을 하면서 모든 순간을 담아야 되니까. 그래도 찍을만해. 엄청 자세히 찍진 않아도. 아는 방송인 친구랑 제주도를 갔다 와서 브이로그 올렸다. 어, 사람들 반응 굉장히 좋았다. 근데 걔가 그러는 거야. 야 근데 뭐 너가 제주도 가서 뭘 한다고 뭐 그 내용이 볼 게 있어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내용이 막 그렇게 알차지 않아도 나름 사람들은 이 사람이 현실에서의 모습을 궁금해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내용이 없어도 되게 좋아라 한다. 그래서 그러냐. 오 신기하네. 근데 이제 그 친구랑도 최근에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걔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어 야 그러면 <laughs> 너 나랑 어디 가는 것도 이거 찍을 거냐? 그러는 거야. 아 나도 어이가 없어서 아니 뭐 난 딱히 생각이 없었는데 어, 너가 상관없고 너가 괜찮다면 아 찍으면 뭐 나야 뭐 상관없다 좋다 하니까 걔가 야 찍어 찍어 야 내가 콘텐츠 거리 하나 해줄게 그러는 거임. <laughs> 아, 출연료? 출연료는 이제 예를 들어 자동차 렌트비라든지 숙박비라든지 그런 걸 이제 제가 대는 방향으로 하지 않을까. 근데 걔가 그러는 거야. 방송인이 아닌 사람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그걸 볼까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야, 너 그게 포인트야. <laughs> 너가 방송인이 아니라 나의 실제 친구인 부분이 그게 키포인트인 거야. 야, 너 나랑 브이로그 올리면 내 유튜브에 조회수 야이씨 이십만 가게 하면서. <laughs> 근데 막 그런 것도 물어보더라고. 방송하는 게 재밌니? 혼자 하는 거보다 훨씬 재밌지. 그냥 게임 하는데 사람들이랑 같이 내 화면 보여주면서 하면은 재밌다. 그리고 일단 걔는 날 재미없다고 생각해. 예를 들어 막 아 내가 뭐 그래도 게임 하거나 방송하면은 사람들이 재밌다고 좋아해줘 하면은 네가 재밌다고? 야 그 사람들 너 진짜 좋아하나 보다 이랬다니까? <laughs> 걔는 날 정말 재미없다고 생각해. <laughs> 아 물론 나도 내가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아니란 건 알고 있지만. <laughs> 아 맞다. 그리고 그 얘기했다. 내 유튜브를 막 다 본 건 아니고 본인이 나오는 것 같은 영상만 봤대. 근데 거기서 내가 썰을 풀 때 그 친구의 말투나 뉘앙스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잖아요? 근데 그걸 보고 아니 얘 뭐지? 얘 지금 내 성대모사 하는 건가? 하면서 그게 너무 웃겼대.
이거 또 보겠네 키읔.
아 그래서 막 그 얘기하는 거야. 야 너는 근데 그러면 맨날 집에만 처박혀 있으면은 너 이제 진짜 사람 어디서 만나냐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내가 말했잖아. 나 오랜만에 서울 나온다 그랬잖아. 그래서 막 본인이 마음 같아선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라도 시켜주고 싶은데 본인 코가 석자라서 그건 안 될 것 같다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걔한테 야 너한텐 기대도 안 해. <laughs> 그렇지. 아무튼 그래서 어제 친구를 만나고 왔는데 친구랑 얘기하면서 친구가 저한테 야 사람들 왜 너 방송 보지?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게임도 못해, 재미도 없어, 어떻게 보냐 너 방송을 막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 진짜 트수들 <laughs> 다시 한번 소중한 존재임을 <laughs> 다시 깨닫게 됐어. 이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으면 안 돼. 잘해야 돼 시청자들에게.
설백 방송 보는 이유? 간단하잖아. 귀여움.
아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그 말을 많이 해주시는데 차마 제 입으로 제 친구한테 <laughs> 그런 말 할 수 없었어요. 그 단어를 꺼내면 내 친구가 나를 벌레 보듯이 볼 것 같은 게 뻔해서 도저히 여러분들의 의견을 전달드릴 수 없었어요. 절대 이야기 못해. 절대 입국 따태.
설백, 내가 귀여워서 본다던데.
으아!
키키윽.
<laughs> 으아! 그걸 내가 내 입으로 어떻게 얘기해. <laughs> 와 친구 앞에서 귀여워서 미안해? 와 진짜 어지럽다. 약간 그런 거 얘기했던 것 같아. 아 내가 좀 웃음 장벽이 낮은 편이잖아. 그런 얘기하니까 어 그치 너는 그냥 굴러가는 낙엽에도 웃잖아 너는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틀린 말은 아니거든. 아무튼 그런 식으로 리액션이 좀 크게 크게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것 같다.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넘겼던 것 같아.
구독해줘. 내가 <laughs> 옆에서 어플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있었더니 그랬더니 친구가 그거 보고 아 너 제발 그 이상한 카메라 좀 쓰지 말래. <laughs> 근데 나름 사람들 많이 쓰는 카메라를 썼거든? 근데 내 친구가 그걸 쓰지 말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왜? 아니 그럼 뭐로 찍어? 기본 캠으로 찍으래. 그래서 기본 캠을 켰어. 그랬더니 와 진짜 얼굴을 못 봐주겠는 거야. 걔가 옆에서 보면서 야 너 카메라 진짜 아니 너 왜 그렇게 나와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아니 디스 오지게 하는 거지. 내가 야 그걸 내가 알았으면 셀카를 잘 찍었겠지. 실시간으로 카메라랑 내 실제 얼굴을 번갈아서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든대요. 얘가 진짜 이렇게 안 생겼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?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아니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집에 와서 살짝 슬픈 거야. 왜 나는 <laughs> 이쁜 사진을 찍을 수 없는 걸까? <laughs> 아 근데 요즘에 또 <laughs> 틱톡 필터가 그렇게 사기래. 그래서 그거나 한번 해볼까? 하고 이제 틱톡을 깔아서 필터를 걸고 얼굴을 대봤다? 거기 그냥 사기야 사기! <laughs> 내가 친구한테 보내주면서 야 개쩔어 이거 보셈 하고 내가 사진을 보냈거든? 근데 친구가 하는 말이 개웃겨. 야 너 얼굴 공개할 거면 틱톡으로 공개해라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 진짜 다른 사람이 있었다니까 카메라에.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